경북 안동시 법흥동에 가면 독특한 7층 전탑이 있습니다. 전탑이라는 건 돌을 깎아 다듬은 석탑이 아니라 벽돌을 쌓아 만든 탑입니다. 통일신라시대 창건된 법흥사라는 절에 세워진 탑이라고 하는데 전탑으로는 국내 최대를 자랑합니다. 국보 16호로 지정돼 있죠. 그런데 이 탑에는 별명이 있습니다. 안동의 사탑이죠. 이탈리아 피사의 사탑같이 점점 기울어져서 붙은 별명이죠. 탑이 기울어지는 이유는 바로 주변을 지나가는 중앙선 철도 때문이었습니다. 1000년 넘은 탑 바로 옆을 기차가 거의 100년간 지나다녔으니 기울지 않으면 이상하겠죠. 2020년 12월에야 중앙선 철도가 이전하면서 이 천년 고탑은 철도의 굉음으로부터 자유로워졌습니다. 그런데 기차의 소음으로부터 해방된 곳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임청각이란 곳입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국무령을 지낸 독립운동가 이상룡 선생의 생가죠. 온 가족과 일가가 독립운동에 투신한 이른바 독립운동 3대 명문가라 일컫는 집안이 있습니다. 의병장 왕산 허유의 가문, 경주 이씨 이회영 가문, 그리고 고성 이씨 석주 이상룡 가문입니다. 이상룡 가문은 아득한 옛날 단종이 수양대군에게 왕권을 찬탈당했을 때 그 꼴을 보기를 거부한 이증이란 사람이 안동에 터를 잡으면서 수백 년 이어온 안동의 명문가였습니다. 임청각 건물 중 하나는 1519년에 지어졌다고 하니 그 내력을 짐작할 수 있으시겠죠. 원래 99칸이었다는 거대한 가옥은 그 위세를 적잖이 잃어버리고 있는데 중앙선 철도가 가설되면서 임청각 행랑채 태반을 헐고 철로를 놓은 탓입니다. 정확한 사실은 아니지만 주변 사람들은 이것이 일제의 복수라고 수군거렸습니다. 한 집안이 몽땅 독립운동에 뛰어든 집안에 대한 복수란 것이죠. 석주 이상룡은 경술국치 때 이미 나이 54세 유학자였습니다. 당시에는 손자를 볼 연배였고 몇 년 뒤 환갑상 앞에서 일가 친척의 절을 받고 이젠 살 날이 멀지 않았구나 하며 수염을 쓰다듬을 나이였습니다. 하지만 일찍이 의병에 가담했으며 경술국치를 앞두고는 역적들의 목을 치라고 상소를 올린 이 꼬장꼬장한 선비는 전혀 다른 길을 택합니다. 공자와 맹자는 시렁이에 올려놨다가 국권을 찾은 후에 읽어도 된다. 평생 유학서적을 파온 유학자의 일갈이었습니다. 당시 안동의 유림들 가운데에는 국권 상실을 슬퍼하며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람이 10명이 넘었는데 이 순절 앞에서도 이상룡은 냉담했습니다. 우리가 죽으면 쾌재를 부를 것은 일본이다. 따라서 끝까지 싸우다 죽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이다. 그리고 가산을 정리해 고향을 떠나기 전 그는 유학자로서 또 당시 안동 분위기에서 상상 못할 일을 벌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무슨 신주단지 모신다느냐 하는 관용 어구를 쓰는 것처럼 양반 가문에서는 목숨과도 같았던 신주들을 땅을 파고 묻어버린 겁니다. 기독교인으로 치면 십자가를 밟고 지나간 것과 같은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상룡은 단호했습니다. 나라가 없는데 신주가 무슨 소용인가? 무력항쟁을 주창하며 상해 임시정부에 비판적이었으나 초대 대통령 이승만이 탄핵받은 이후 그 뒤를 이은 박은식이 힘을 쓰지 못하자 임시정부의 국무령이 되어 동분서주한 이가 이상룡이었습니다. 항일 자금이 모자라자 임청각을 팔겠다며 아들을 국내에 들여보내 문중에서 그것만은 안 된다며 돈을 걷어주었던 것은 일화축에도 들지 않습니다. 손자가 청년단체 장으로 추대가 됐을 때 손자가 자신은 이대독자라며 가족을 책임져야 한다고 사양하자 나라도 없는 놈이 무슨 가족을 챙긴다고 하며 호령하던 위인이었습니다. 나라를 빼앗긴 지는 이미 수십 년. 그나마 삶을 영위하며 후일을 도모하던 만주의 조선인들은 만주사변 이후 중국인들의 노골적인 박해에 시달렸습니다. 일제는 이런 중국인과 조선인 간의 갈등을 끊임없이 조장했죠. 이상룡이 세운 신흥무관학교장 여준과 대한독립군단 참모총장 이장령이 중국의 마적들에게 피살당했고 이상룡의 집도 마적의 습격을 받았습니다. 이 답답한 현실 속에서 노구의 이상룡은 급격히 기력을 잃어갑니다. 임종 직전 대구에서 찾아온 동생이 고향으로 돌아갈 것을 청하자 이상룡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만주 땅에다 이렇게 일을 벌여놓고 나만 들어갈 수는 없다. 장부가 나라를 찾겠다고 출가해서 피맺힌 한을 풀지 못하였으니 장차 어떻게 선조의 훈령에 사죄하겠느냐. 나는 만주 땅에 신하 떨어뜨리고 갈 테니 나 죽고 나거든 남은 가족들이나 들어가게 하겠다. 되찾지 못한 고향에는 돌아가지 않을 것이니 만주 땅에 시신을 묻으라는 유언이었죠. 독립이 되면 그때 옮기라고 말입니다. 1932년 6월 15일 대한민국 임시정부 국무령 석주 이상룡은 숨을 거두었습니다. 유언과 달리 그래도 그의 유해를 조선으로 옮기려고 했지만 웬 마적들이 길을 가로막습니다. 모든 것을 약탈하고 이상룡의 관짝까지 뜯는 것을 손주 며느리 허은이 시집올 때부터 간직해온 저고리와 치마까지 내주며 막았습니다. 그 옷감을 갈갈이 찢어 총에 매달고서 날뛰던 마적들은 조선인들에게 살던 곳으로 돌아가라고 명령했고 결국 이상룡의 유해는 만주에 묻힙니다. 본의 아니게 그의 유언이 지켜진 거죠. 사람들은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이 어른의 영혼이 있긴 한 모양이다.
그로부터 58년 뒤 1990년 9월 2일 일단의 한국 공무원들과 유족들이 중국 흑룡강성 아성시에서 이상룡 선생의 유해를 모시고 들어옵니다. 당시 김포공항에는 독립운동단체 통의부 간부로 당시 91세였던 박위승옹이 나와 있었습니다. 대형 태극기로 석주 이상룡의 영정을 감싸던 박옹은 갑자기 쩌렁쩌렁하게 외쳤습니다. 80년 만에 돌아오는 석주 선생을 위해 만세를 부릅시다. 그러면서 만세를 선창하자 공항에 나와 있던 관계자들은 물론 대합실에 있던 수백 명의 사람들이 합세해서 어떤 이는 감동으로 또 어떤 이는 어리둥절하면서도 만세를 부릅니다. 만세, 만세. 석주 이상룡의 기환이었습니다. 그 집안에 독립운동 훈포장을 받은 이가 9명이 넘고 더 많은 이들이 할아버지의 뜻을 이어 일제와 싸웠지만 그 후과는 참담했습니다. 외아들 준형은 만주에서의 고단한 삶을 정리하고 국내로 들어왔지만 일제에 계속되는 회유에 시달리다가 일제하에 사는 것은 수치일 뿐이라며 자결했습니다. 그 손자는 끝까지 만주에서 투쟁하다가 감옥에서 해방을 맞았고 해방 이후에는 남로당원으로 활동하다가 전쟁 중 병사했습니다. 기구하면서도 슬픈, 하지만 가슴을 뛰게 하는 사연으로 그득한 임청각에는 석주 이상룡의 시 한 수가 남아 있습니다. 슬퍼 말고 옛 동산을 잘 지키라. 나라 찾는 날 다시 돌아와 살리라. 그는 돌아왔습니다. 너무나도 늦었지만 말입니다.